지금은 사소해 보여도 은퇴 후 반드시 후회할 일. 작은 선택이 만드는 인생 이막의 격차. 지금은 그저 사소한 일처럼 느껴질 수 있다. 한 달 더 미룬 건강검진, 매일 조금씩 새는 지출, 운동 대신 눌러버린 리모컨, 자녀와 나눈 짧은 대화 한 줄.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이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은퇴 후 삶의 질을 가르는 갈림길이 된다. 은퇴자들 중 많은 이들이 공통적으로 말한다. 그땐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돌아보니 그게 시작이었더라고요. 지금부터라도 바꿔야 할, 그러나 자주 간과되는 다섯 가지를 소개한다. 첫째, 건강관리를 미루지 마라. 몸은 서서히 무너지고 회복은 점점 느려진다. 정기 검진, 식습관 조절, 일주일에 세 번. 걷기 운동은 당장은 티 안 나지만 나중엔 차이가 된다. 둘째, 가계부는 습관이 아니라 생존 전략이다. 작은 새는 배를 가라앉힌다. 커피값, 구독료, 중복보험 등 무심코 넘긴 지출이 노후 재정의 적이 된다. 셋째, 인간관계를 방치하지 마라. 퇴직과 함께 인간관계도 끊기면 정서적 고립이 시작된다. 연락 한 통, 안부 한마디가 관계의 연료다. 넷째, 배우자와의 소통은 노후 동반자 관계의 핵심이다. 서로의 루틴, 지출, 미래 계획을 나누지 않으면 은퇴 후 갈등이 커진다. 다섯째, 하루 한 시간이라도 나만의 시간을 만들어라. 작은 루틴이 없으면 은퇴 후 하루가 무너진다. 독서, 글쓰기, 명상, 그림 어떤 것이든 좋다. 오늘의 사소함이 내일의 후회가 되지 않도록 지금 시작하자.